네, 어제 말씀에 이어서 계속해서 9장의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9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 우리가 어제도 잠깐 언급하고 이제 그 전에도 잠깐 언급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을 지키고 나서 하나님 앞에 많은 사람들이 다시 모여서 율법을 새롭게 하고 그들의 신앙을 새롭게 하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8장 끝에 보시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킨 것이 바로 초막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는 절기였죠. 평안한 곳을 놔두고 그들이 편안해 살 수 있는 집을 놔두고 밖에다가 다시 텐트를 치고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광야의 시간 동안 먹이시고 입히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금 이렇게 피부로 체험적으로 경험하는 그런 초막절을 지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9장에 들어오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신앙을 새롭게 합니다. 그 가운데 이렇게 기록된 사람들이 이제 9장 3절에 보시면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기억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이 우리를 그동안 어떻게 살피시고 인도하셨는가를 다시금 돌아보았습니다. 그것이 이제 9장에서부터 계속 적혀 있는 거예요. 9장 한 6절부터 시작하면서 오직 주는 여호와시라라고 시작하면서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다시 새롭게 하고 싶었는지를 쭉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어저께는 9절부터 보았고요. 어저께 우리가 말씀이 18절에서 아주 애매하게 이렇게 끝난 부분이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 9장 전체를 이렇게 며칠에 나눠서 보다 보니까 애매하게 끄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오늘은 계속해서 이어서 이제 19절부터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내일까지도 이 9장의 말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모여서 그들의 삶을 새롭게 결단하는 장면이 끝나고 나서 10장에 가면 또다시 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언급되어 있는데, 그 언급된 이름들은 우리가 볼 때는 어쩌면 너무 지루한 이름들 같기는 하지만 사실상 그들이 하나님 앞에 신앙을 새롭게 하려고 결단한 사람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하나님 앞에 율법 잘 지키며 살겠습니다, 말씀 잘 지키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나님과 약속한 사람들의 이름이 이제는 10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볼 때는 어색한 이름, 이렇게 많은 이름들을 굳이 이렇게 많은 절을 할애하면서 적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결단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아주 귀하게 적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그 부분 가기 전에 앞서서 이제 9장의 중간 부분이죠. 중간에서 뒷부분을 잠깐 보려고 합니다. 내용은 사실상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반복적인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19절에 그렇죠. 주께서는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광야에서 버리지 아니하시고 하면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그들 가운데 함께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주의 선한 영을 그들에게 주사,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한 영을 그들에게 보내셔서 그들을 가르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가르침의 말씀은 물론 율법을 주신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것은 광야에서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출애굽을 하고 광야의 삶을 일정 시간 살아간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인가. 그러니까 율법을 우리가 다 지킴으로 해서 그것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실 때에는 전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이 있어서 그 율법이 능력을 발휘해서 그들로 하여금 애굽 땅을 출애굽시키신 게 아니었고요. 그 율법이 마치 막 살아있는 글자처럼 막 굉장한 능력들을 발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곤란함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어려움에서 건져낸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신 것이죠. 예수님 때로 내려와서 신약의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율법을 지키면서 살았거든요. 우리가 지난주에 살펴본 안식일법도 바로 그러한 것들이고요. 근데 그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거 아닙니다. 율법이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수 있었다라고 한다면 굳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일은 없으셨겠죠, 그죠? 근데 율법은 어떤 역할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죠, 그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렇게 건짐을 받는 거예요. 건짐을 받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영역, 하나님의 구원하신 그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 구원의 삶을 계속해서 유지시켜주는 것, 그것이 바로 율법의 역할입니다. 마치 먹는 것에 비유하자라고 한다면 우리가 태어나서 밥을 먹고 살잖아요. 추석에 좀 풍성한 곡식을 먹기도 하고요. 그런데 사람은 많이 먹던 적게 먹던, 비싼 음식을 먹던 아니면 싼 음식을 먹던, 하루에 5끼를 먹던 하루에 한 끼를 먹던 밥을 먹으면 그것을 가지고 생명을 유지해 살아갑니다. 필요한 에너지를 얻죠. 그런데 밥을 먹는다고 해서 그것이 곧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것이냐?
꼭 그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생명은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셔서 우리가 어머니를 통해서 이 땅에 태어나게 되죠. 근데 그 생명을 유지하는 힘이 뭐예요? 밥을 먹는 거죠. 근데 꼭 밥을 먹는 것만 해당하는 건 아닙니다. 사람대로 살기 위해서 배우기도 하고 사회를 경험하기도 하고 우리가 점점점 자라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율법은 마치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어진 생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유지하게 하시는 그 힘이 바로 율법에서 나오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신약 시대에 들어와서 우리는 이스라엘 율법을 꼭 지키며 살진 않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의 율법책을 구경한 적도 없잖아요. 우리가 본 거는 성경책밖에 없죠. 이제는 말씀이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말씀을 읽을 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분이 있어요. 성령님이 역사하시죠. 성령님은 하나님의 또 다른 모습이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냥 책에 적힌 글자로만 계신 것이 아니라 책을 덮으면 여기에 갇혀 계시고 책을 피면 다시 살아나시는 분이 아니라 늘 살아계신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20절 말씀, 또 주의 선한 영을 주사 그들을 가르치시며 라고 하는 이 말씀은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하던 잘못하던 구름 기둥을 보내시고 불 기둥을 보내시고 만나를 주시고 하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시는 하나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 보시면 40년 동안 들에서 그들을 기르셨지만 부족함이 없게 하셨대요. 그 옷이 헤어지지 않게 하셨고요. 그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모습은 그렇죠. 사실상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일해요. 하나님 주신 건강을 가지고 우리가 일하고 또 우리가 일한 것에 대한 대가를 받아서 그것을 가지고 먹을 걸 사 먹기도 하고 입을 옷을 사 입기도 하고 자녀를 양육하기도 하고 그런 편안한 삶을 살아가지만 실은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건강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정신도 주시고 일할 수 있는 일터도 주시고, 내가 밖에 나가서 농사를 짓지 않고 옷을 만들지 않았지만 그러한 사람들이 어딘가는 있게 하셔서 또 그런 것들을 그냥 가서 돈만 내면 살 수 있게도 하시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사실상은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21절처럼 고백할 수 있어요. 부족함이 없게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의 옷을 헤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발이 부르트지 않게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습니다. 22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전쟁을 하게 하시는데 그 백성들로 하여금 승리하게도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군사훈련을 받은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그냥 애굽 땅에서 400년을 지내는 동안 벽돌을 굽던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그들이 광야에 나와서 살았잖아요. 광야 40년, 그렇죠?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긴 했지만 늘 어딘가를 걸어 다녀야 했던 그러한 삶들 속에 그들이 언제 시간이 내서 제식훈련을 하고 언제 시간을 내서 군사훈련을 받았겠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방 나라와 전쟁을 하게 하시는데 하나님이 또 승리를 거두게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혼의 땅, 헤스본 왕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도 하나님이 차지하게 하시죠. 그래서 23절에 보시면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을 들어가서 차지하게 하십니다. 전쟁에서 이기게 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의 갈 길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쭉 보시면은요, 25절 끝에 보시면 25절 뭐라고 되어 있냐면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즐겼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신 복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향하금 그렇게 가게 하는 거예요. 큰 복을 누리고 배불리 먹고 그들로 하여금 살찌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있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면서요, 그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니까 우리가 어떤 하나님이 주신 율법, 법에 의해서 내가 조금 조심스럽게 살아야 되겠다. 좀 마치 그 법에 얽매인 사람, 우리가 이렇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이렇게 횡단보도가 있는데 내가 횡단보도 빨간불일 때 건너가면 왠지 마음이 좀 걸리죠, 그죠? 그리고 경찰이 그때 우리를 붙잡으면 벌금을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벌금을 내기도 싫고 또 우리가 굳이 벌금을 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 속에 있는 양심이, 그죠? 그 정도의 법들은 지켜갈 수 있게 하잖아요. 뭐 솔직히 길 가다가 뭐 길에 쓰레기 하나 버릴 수 있기는 하지만 우리 속에 있는 양심이, 그렇죠, 쓰레기를 버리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주머니에 넣었다가 집에 가서 버리기도 하고 어디 쓰레기통 만나면 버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실제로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우리가 다 하면서 살지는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어떻게 살게 하셨냐면요, 우리가 25절 끝에 보면 배불리 먹어 살찌고 주의 큰 복을 누리게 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24절 끝에 보시면 그들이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요, 임의로 행하게 하셨다라고 적혀 있어요. 임의로 행하게 하셨다. 우리가 무언가를 이렇게 임의로 행한다는 얘기는 뭐냐면은요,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건 이렇게 하지 뭘. 그러니까 그냥 내 마음에 하고 싶은 대로 행하게 하셨다라는 게 바로 임의로 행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다른 성경에는요, 이거를 마음대로 행하게 하셨다라고 번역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 40년을 살고요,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전쟁도 이기게 하셨어요. 조상에게 주신 땅을 들어가서 다 차지하게도 하셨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복 주셨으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떠나 계신 게 아니고 그들의 삶 가운데 늘 하나님의 율법이 있잖아요. 하나님과 관계를 맺게 하는 법, 이 하나님과의 삶을 함께 살아가게 하는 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 배불리 먹고 살찌는 그 은혜 속을 누리면서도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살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20절에 보시면은요, 그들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주를 거역하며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우리 어제도 이 말씀 보았죠. 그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어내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셨다 말하지 않고 우리를 인도한 신이 바로 이 금송아지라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을 심히 모독하였다라고 하는 부분을 살펴보았는데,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그 모습이 있는 거예요. 임의로 행하면서 하나님의 크신 복을 기억하지 아니하고요, 주의 율법을 등지고 주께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주께로 돌아오지 않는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주께로 돌아와야 된다고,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으며 율법을 지키며 살아야 된다고 하는 선지자들을 도리어 그들이 듣기 싫다고 그들을 죽이는 거죠. 심지어 그들은 예수님까지도 죽이는 그러한 범죄를 저지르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우리가 마태복음에서도 찾아볼 수 있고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21장, 마가복음 12장, 누가복음은 20장에 적혀 있어요. 악한 포도원 농부 비유. 주인이 포도원 잘 만들고 소작인들에게 세를 주고 가잖아요. 때가 돼서 그 소출을 받으러 갑니다. 세를 받으러 가요. 그랬더니 그 악한 농부들이 그러잖아요. 저 사람 때리지, 저 사람 혼내서 보내자고. 그래서 주인으로 하여금 두 번 다시 세를 받으러 오지 못하게, 두 번 다시 주인이 주인의 권리를 행사하지 못하게끔, 이 포도원을 우리가 차지하게끔 그들이 나쁜 행동을 벌리잖아요. 주인이 그거를 놔줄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이라면 놔주겠습니까? 그럴 리가 없죠. 주인이 다시 종들을 보내요. 세를 받기 위해서 또 때려서 보내고요. 결국 이제 반복되는 과정 가운데 결국은 주인이 안 되겠다, 아들을 보내야 되겠다. 우리 아들을 보내면 아들은 아빠와 같은 역할을 하는 거잖아요. 이제는 말을 듣겠지 했는데 그들이 더 악한 마음을 먹고 아들까지 죽이면 저 주인이 이 포도원을 물려줄 사람이 없지 않겠냐. 그러니까 영원히 우리 것이 되지 않겠냐. 아들까지 죽여버리는 그런 악한 포도원 농부 비유가 복음서에 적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던 거예요.
주께로 돌아오기를 권면하는 선지자들을 죽여 주를 심히 모독하였나이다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이 뒤에도 또 나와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29절 중간쯤 보시면은요, 사람이 준행하면 그 가운데서 삶을 얻는 주의 계명을 듣지 아니하였다 적혀 있어요. 그렇죠? 사람이 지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더 풍성한 삶을 얻게 하는데 그것을 그들이 지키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29절 끝에 보시면 규례를 범하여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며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해. 고집하는 어깨는 어떤 어깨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깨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예. 우리가 잘 사니까 지금 우리 보라 이거예요. 우리 광야 40년 우리는 다 건너왔고 우리는 전쟁도 이기는 우리는 훌륭한 사람들이다. 실은 자기네들 스스로 이긴 게 아닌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이긴 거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서 광야 40년 지냈고, 하나님 도와주셔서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이 땅에 들어와 삶에도 불구하고요, 거기서 하나님만 쏙 빼낸 거예요. 하나님만 쏙 빼고 났더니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까지 한 삶이 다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 내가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살아온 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교만한 어깨를 내밀었다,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고 목을 굳게 하여 듣지 아니하였다라고 그들의 모습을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지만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다함이 없어요. 퍼내고 퍼내고 퍼내도 하나님의 사랑은 마르지 않는 샘처럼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나옵니다. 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죠. 그래서 30절, 그러나 주께서는 그들을 여러 해 동안 참으시고 라고 적혀 있어요. 여러 해 동안 참으세요. 그리고 31절, 주의 크신 긍휼로 그들을 아주 멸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도 아니하셨사오니 주는 은혜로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심이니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부모가 자녀를 포기하지 않죠, 그죠? 네, 포기하지 않는 것처럼 하나님도 이스라엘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세요. 비록 그들의 모습이 주를 심히 모독하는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또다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들을 주십니다. 이제 추석의 긴 연휴가 오늘로 끝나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 내일 살아가야 되는데 마음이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오늘이 주말을 지내고 월요병에 걸리는 듯한 그런 모습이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시 일상에 돌아가서 쉼을 마치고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도 주의 은혜입니다. 주의 은혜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살아갈 만한 힘을 다시 주시고 우리에게 다시금 살아가라고 하는 그런 일상을 허락하시는 거죠. 때때로 그러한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고집하는 어깨를 내밀을 때도 있습니다. 목을 굳게 할 때도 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거기서 끝내게 하지 않으시고요. 그 다음 날을 또 주시잖아요. 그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날들을 허락하시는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삶을 살으라 하시는 주의 크신 은혜입니다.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아직까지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는 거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금 마음을 굳게 다잡고 주의 은혜로 살아가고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백성, 말씀을 지키며 사는 그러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명절 지내는 동안 혹시라도 여전히 우리의 가족들 가운데 구원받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서 안타까운 그런 마음을 가지신 분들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때때로 원치 않는 제사를 드릴 수도 있고 또 원치 않는 그런 또 가족의 분위기 속에 섞여 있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또 다음의 명절을 우리에게 주실 거예요. 또다시 우리에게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 그런 열정도 주시고 기회도 주시고 시간도 주실 것입니다. 물론 언제 어떻게 될지 잘 모릅니다. 사람이 그렇게 쉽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도 잘 안 변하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는데 안 변하고 안 변하고 계속해서 고집하고 하나님 모독하고, 근데 하나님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세요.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매일의 삶을 주시는 것처럼 하나님이 아직까지 구원받지 않은 우리 가족들을 향해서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세요. 매번 기회를 주시는 거죠. 모양은 다르지만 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 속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런 크신 은혜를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다시금 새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의 모습에 실망하지 마시고요. 바라보는 가족의 모습에 실망하지도 마시고 여러분이 또 살아가야 될 삶의 현장에도 우리가 실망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 그런 힘과 능력을 매일같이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